호남과 충남, 서해안 지방에 많은 눈을 뿌린 눈구름이 중부지방으로 올라왔습니다. 밤부터 서울 등 중서부 지방에 눈이 내리고 있는데요. 현재는 약하게 흩날리는 정도지만 눈발도 점차 굵어지겠고 눈은 점차 중부 내륙 지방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따라서 서울과 경기, 충청 북부와 강원 영서 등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최고 오 센티미터의 다소 많은 눈이 내리겠고 낮에는 기온이 오르면서 비로 바뀌어 강원도를 중심으로 오 밀리미터 내외의 약한 비가 내리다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아침 기온은 아직 영하권으로 내린 눈이 고스란히 쌓이거나 얼어 노면이 미끄러우니 출근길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좀 더 자세한 오늘과 내일의 날씨는 라이프스타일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따라서 중부지방은 현재 흩날리는 눈도 오후에 경기 서해안부터 그치기 시작해 강원도에서도 늦은 오후에는 전부 그치겠습니다. 한편 남부지방은 구름 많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남해상을 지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은 저녁 나절에 구름이 다소 많아지겠습니다. 비구름대가 점차 동진하면서 서해상에 내리는 눈과 비는 점차 동해상으로 빠져나가겠고 남해상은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에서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어제보다 이에서 팔 도가량 올랐지만 강원 영서 일부와 충북, 경북 북부 내륙에는 현재 한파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여전히 영하의 기온대로 추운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낮에는 오랜만에 영상대를 되찾겠는데요. 서울, 대전 사 도, 강릉, 전주 육 도, 제주와 부산 구 도까지 올라 비교적 포근한 오후가 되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일요일에 또 한 차례 눈과 비 소식이 있습니다. 서울과 경기, 강원 영서를 중심으로 한때 비나 눈이 내리겠고 당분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이상 케이웨더 기상정보였습니다.